잠깐! 나가지 마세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향긋합니다. 행복해. 정말 좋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한 번 쓰면 진짜 못 돌아갑니다. 아주 꿀템이고요. 전부 구매. 제발 한 번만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롬입니다. 광고 절대 아님. 진심으로 인생 찐템. 여름 날씨에 무조건 필요한 잘 산템 10가지 공유해드릴게요. 제가 옷이나 패션 아이템도 많이 좋아하는데 평소에도 필요한 게 있으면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있을 때까지 이것저것 서치해서 사보고 써본 다음에 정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솔직히 남들이 잘 모르는 진짜 꿀템들을 제가 꽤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은근히 꿀템 부자랍니다. 오늘은 여름 동안 삶의 질을 올려줄 생활감이 가득한 진짜 꿀템들을 들고 왔습니다. 이거 제발 한 번만 써보세요. 첫 번째 아이템은 여름 필수템이죠. 방수 케이스입니다. 첫 제품부터 정말 여름스럽죠? 이거는 제가 이미 사용을 진짜 오래 하고 너무 잘 써가지고 생활감이 벌써 있는데 제가 여름마다 수영장 가는 것도 물놀이 가는 것도 찐으로 좋아하는데 간 김에 사진 무조건 찍어야죠. 근데 이렇게 물속에서 찍는 이런 방수 케이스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긴 하거든요. 다이소 것도 써보고 또 인스타 광고템도 요즘 많이 있고 쿠팡 것도 이것저것 많이 구매해봤는데 돌고 돌아 얘가 최고입니다. 투박하고 뭔가 무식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진짜 이것만큼 선명한 화질, 방수가 완벽한 이런 케이스가 또 없더라고요. 플라스틱 케이스인데 터치도 괜찮고 여기다 핸드폰을 딱 꽂으면 그냥 이렇게 카메라 찍듯이 누를 수가 있습니다. 물속에서 놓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꽂아서 이런 식으로도 고정이 되고요. 너무 괜찮죠. 실용성 끝판왕이에요. 근데 가장 큰 단점, 핸드폰을 꽂는 이 부분이 되게 뻑뻑해요. 넣고 나면 진짜 편하고 좋은데 열지 말까? 됐다. 이게 이렇게 열고 닫는 게 정말 빡빡하고 근데도 진짜 이것만 한 게 없어요. 사용하기 불편한데도 잘 쓰는 이유는 화질 보장, 제품 퀄도 괜찮아요. 그래서 올여름에 휴가나 물놀이 계획 있으시다면 이 케이스 강추드리고요. 두 번째, 펀프롬펀의 셔츠인데요. 제가 올여름에 정말 잘 입고 아주 막 입고 있는 저의 찐템입니다. 저 이거 진짜 많이 입죠?
일주일에 한 번 뵈는데 맨날 입고 계세요.
거의 요즘에 제 피부처럼 맨날 맨날 입는 올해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인데 여름에는 이런 셔츠, 사란타템, 더워 죽어도 긴 팔 꼭 입는 분들 있잖아요. 접니다. 이 안에다가 그냥 나시, sleeveless 입고 아래에다가는 나일론 팬츠 입은 다음에 셔츠 하나 툭 걸쳐주면 그냥 코디 끝! 어떤 상하의와 입어도 잘 어울리는 화이트 컬러인데요. 그냥 화이트 셔츠가 아니라 일단 소재가 얇습니다. 답답한 느낌 없고요. 이렇게 전면에 줄무늬 스타일로 레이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분명 편한 감성인데 요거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리시함이 있습니다. 펀프롬펀이 참 이런 걸 잘해. 이거 봐. 이게 뭐라고 이렇게 귀엽니? 그냥 일하러 갈 때, 밤에 산책 갈 때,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운동 갈 때 너무 잘 입고 있고 낭만적인 여름 무드의 코디 가능하고요. 빨래도 많이 하고 또 건조도 돌리고 했는데 셔츠 치고 손상이 거의 없습니다. 원래 좀 자글자글한 이런 패턴이어서 좀 구김이 가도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여름에 또 물놀이 갔을 때 수영복 위에다가 cover-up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수건입니다. 레미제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정말 보드랍고 포근한 고컬 수건입니다.
저는 맨날 집에 있어요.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쓰는 제품이 좋아야 행복한 것 같습니다. 특히 수건, 여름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매일매일 쓰는 제품인 만큼 좀 좋은 거를 써야 삶의 만족도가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요? 일단 이 수건을 제가 고른 이유, 29cm 리빙탭에 수건이 또 많이 나와 있는데요. 많은 걸 구매해보고 그중에서 제가 고르고 골랐을 때 이 레미제이가 최고였고요. 진짜 피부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여러분 만져보셔야 되는데.
오, 두꺼워. 오.
어때요? 솔직히 말해줘요.
제가 집에서 쓰는 수건보다 100만 배 좋아요.
저도 수건 원단이 잘 모르긴 하는데 텐셀 모달 40수 아주 밀도 있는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이런 게 한번 사서 오래 쓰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여름이니까 이렇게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 귀여운 컬러로 골랐는데 당연히 베이직한 컬러도 있고요. 건조기 당연히 가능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변형이 있긴 한데 이 레미제이 수건은 오히려 건조기를 돌리니까 더 빵실빵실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수건 철학. 그냥 두꺼우면은 막 물이 겉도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그 밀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잔뜩 묻히고 탁 한번 이렇게 올려도 금방 건조가 되고 물기를 빠르게 흡수합니다. 정리하는 것도 쉬워요. 이렇게 끈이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집들이 선물용으로도 완전 강추. 고퀄 수건은 한번 쓰면 진짜 못 돌아갑니다. 부드럽다. 아 부드러워. 아 부드러워. 짜라란. 그 다음은 너무 잘 쓰고 있는 바디워시입니다. 바이레도의 집시워터라는 향이고요. 제가 또 샤워에도 굉장히 진심이거든요. 일단 이 향이 여름에 딱 어울려요. 여름 그 자체. 제가 이 바디워시 집시워터를 하나 사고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 향을 다 간직해야겠다 해서 바디워시, 바디로션, 또 헤어스프레이까지 딱 다 패키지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제가 올해 연초에 가족들과 함께 동남아 여행 갔었는데 그때 그 호텔 어메니티로 집시워터가 바디워시랑 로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향을 써보고 와, 너무 상큼하고 시원하고 레몬 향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솔잎 같은 좀 싸한 느낌 있잖아요. 조금 더 달달한데 포근한데 또 시원해요.
아, 이런 냄새. 샤워소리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시작하는 건 시원한 상큼한 향인데 끝은 달달. 근데 솔직히 제가 써보니까 바디워시와 바디로션이 제품력이 막 엄청 좋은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냥 향이 좋기 때문에 구매한 거거든요. 제가 이 향을 하루 종일 너무 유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같은 라인의 헤어스프레이까지 전부 구매. 행복해. 여름에 정착할 시원하면서 달달한 향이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집시워터 제 최애 향이에요. 그 다음은 모기 패치 스티커입니다. 와, 이거 신기하죠? 이 패치만 있으면 여름철 모기 두렵지가 않아요. 여름에 유독 모기에 많이 물리는 분들이 있어요. 나만 물려. 저는 땀이 많이 안 나거든요. 근데 모기에 자주 물려요. 한번 물리면 땡땡 부어요. 모기 물리는 건 모두가 싫잖아요. 근데 또 여름 하면 밖에 약간 돗자리 펴놓고 밤에 산책 가거나 거기서 맥주 먹고 놀 때 아무리 막 스프레이 뿌리고 이렇게 해도 잠깐이란 말이죠. 근데 얘는 지속력이 되게 높거든요. 이게 딱 여는 순간 아로마 향이 있거든요. 모기를 아주 퇴치해주는 향이고요. 짠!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심플한 꽃 모양이죠. 여기에서 이제 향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건데 오, 막 향이 얼얼하고 이게 24시간 동안 남아있는다고 하는데 밖에서 써보니까 그렇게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모기로부터 안전하고 또 비주얼도 귀엽죠. 페스티벌 온 것 같아. 가방이나 신발이나 옷에나 이거를 붙여놓는 거거든요. 모기 아무도 지금 안 물리지 않았어요?
네.
짠. 이런 모기 패치 스티커가 캐릭터 같은 것도 있고 뽀짝한 디자인이 많잖아요. 요즘 감성의 트렌디한 기호 모양이잖아요. 취향도 많이 안 타고 제일 좋은 건 붙이고 나면 막 끈끈이 남는 거 아니야? 걱정할 수 있잖아요. 이게 오래 써도 남지가 않더라고요. 지퍼백 타입이어서 보관도 용이해요. 이것도 딱 가방에 있으면 귀여울 것 같잖아요. 짜란! 아, 모기 물렸잖아. 이렇게 야외 활동할 때 패치랑 모기 밤 세트로 갖고 다니시면 걱정이 없을 겁니다. 그 다음은 여름 필수 패션템 튜브탑. 올여름에 저 이거 없이 절대 못 삽니다. 브라랄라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제가 최근에 여름 이너웨어 영상을 찍으려고 이것저것 많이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그 테스트에서 살아남은 선별한 튜브탑인데 제가 이 제품을 진짜 너무 잘 샀어요. 벌써 올여름에만 몇십 벌을 입었습니다. 지금도 안에 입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튜브탑의 기준은 일단 착용감이 편안한지거든요. 너무 막 가슴을 조이고 또 소재가 불편하면 손이 안 가요. 아무리 좋아도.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걸 입었는데 내려간다? Oh my god, oops. 그래서 고정이 잘 되고 실루엣, 이 패드가 발사가 될 것 같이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요. 최대한 자연스러운 걸 선호합니다. 또 이게 윗밴딩하고 아랫밴딩이 너무 불룩불룩하고 두꺼우면 누가 봐도 저 튜브탑 입었구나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것도 no no. 그래서 그 조건을 다 충족하는 튜브탑을 발견한 거예요. 게다가 가격도 착합니다. 9,000원대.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상의나 오프숄더, sleeveless, 여름에 많이 입는 원피스 코디할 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튜브탑 필요하시다면 저는 이 브라랄라 제품 정말 강추합니다. 그 다음 꿀템입니다. 캡슐 세제고요. 보통은 액체형을 많이 쓰실 텐데 캡슐 세제를 하나 써보고 신세계를 발견한 거예요. 짜란! 모양도 귀엽죠? 이렇게 말캉말캉한 수용성 필름에 세제가 들어가 있는 건데요. 낑낑거리면서 무거운 세제 들어가지고 빨래할 필요 없이 그냥 얘 하나만 툭 던지면 끝! 또 올인원 캡슐 세제래요. 그래서 이 안에 세제랑 정전기 방지하는 유연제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만 넣으면 그냥 끝입니다. 초간단. 향기 어때요?
향기 좋아요. 오래 가나요?
헉, 향이 진짜 오래가요.
오.
빨고 나면 집안이 아주 향긋합니다. 한번 써보시면 못 벗어나요. 진짜 편해. 그 다음은 주얼리 보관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지난번 숏폼에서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투명하니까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딱 구분이 되고요. 특히 목걸이, 자기들끼리 엉키는 거 있죠. 아, 최악 진짜. 이거는 이렇게 각자 보관하니까 엉킬 일도 없고요. 게다가 이게 또 완전 밀봉이에요. 습한 여름에 변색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촬영도 자주 하고 밖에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이제 오전엔 이거 끼고 있다가 오후에는 다른 거 바꿔 껴야지 할 때 쏙 꺼내 쓰는 아주 꿀템이고요. 가격도 굉장히 쌉니다. 한 개에 250원. 왕창 쟁여두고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주얼리만 넣는 거? 아니죠. 이 안에다가 그날 밖에서 먹을 영양제, 알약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이런 조그마한 보관 케이스가 은근히 요긴해요. 작은 짐들을 옮길 때 안 섞이고 싶은 분들 이 케이스 진짜 추천합니다. 아, 행복해. 아, 부드러워. 그 다음은 제가 최근에 정말 잘 쓰는 저의 수면 꿀템 안대입니다. 제가 어느 날부터 핸드폰을 자기 전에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제어가 안 되는 거죠. 보고 싶으니까. 쇼츠 꿀잼. 그래서 아예 물리적으로 그냥 눈을 가려버려야겠다 하고 입문한 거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이제는 안대를 써야 뭔가 잘 때 마음이 편해요. 아, 하루가 끝났다 라는 느낌이고요. 근데 여름에는 두껍고 갑갑한 안대가 은근히 불편해요. 덥고. 친한 언니가 이렇게 귀엽고 부드러운 안대를 선물로 준 거예요. 근데 이걸 너무 잘 쓰고 있고요. 막 엄청 쪼이지가 않아요. 약간 여유롭게 잡아주는 느낌? 가장 큰 특징은 이 귀여운 하트 비주얼도 매력적이지만 소재가 진짜 미쳤습니다. 실크가 이런 거구나. 정말 편해요. 아, 잠이 솔솔. 그리고 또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이 안에 있는 소재도 피부에 자극 없고 또 방수도 되고 K폭이라는 친환경 섬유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거를 쓰는 순간이 너무 부드럽고 행복해요. 제가 또 물어보니까 편집샵 중에 그레이 맨션이라는 곳이 있대요. 이렇게 좀 귀엽고 키치하고 유니크한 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좀 뽀짝템들 좋아하신다면 구경 한번 가보세요. 그 다음 제품은 진동 클렌저입니다. 요즘에 제 피부에 진짜 광명을 찾아준 혁신적인 클렌저인데요. 이 손으로 닦는 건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미세하게 진동이 울리는 클렌저거든요. 저의 뷰티 디바이스. 화장을 두껍게 한 날도 잘 닦이고 유독 개운한 거예요. 이걸로 한번 씻고 나면 얼굴이 부드럽게 뽀득뽀득해요. 구매하면 같이 오는 이 버블 클렌저가 또 있거든요. 근데 얘가 또 곡물 클렌저예요. 그래서 확실히 편안하고 순합니다. 촉촉한 느낌도 있고요. 이게 진동 단계를 조절하는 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1단계로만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자극이 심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요. 상세 페이지에 계란 노른자라고 이렇게 눌러도 노른자가 안 터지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자극이 엄청 센 건 아닌가 보다 안심하고 이렇게 쓰게 됐는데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제품 제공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게 신뢰감이 좀 떨어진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진짜 괜찮아가지고 가지고 온 거고 저랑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정말 좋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오해가 없길 바라고요. 한번 해보시면 모공까지 닦이는 게 느껴지고요. 이게 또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한번 쓰고 나면 손으로만 하면 왠지 부족한 느낌. 약간 삼각형 모양인데 한번 흔들어주고 쭉 넓은 부분으로 볼을 닦아주고 또 이 모서리 부분으로 코 옆이나 구석구석 닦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주 개운합니다. 뷰티 디바이스 써보고 싶었다거나 또 여름이니까 찝찝하잖아요. 좀 더 깔끔하게 세척하고 싶었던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제품 제공이지만 정말 찐 리뷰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정말 나만 알기 아까웠던 찐으로 잘 산 인생템 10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올렸었던 인생 찐템 1탄 영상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바로 2탄 준비해왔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의 삶의 질 상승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